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도 저희가 아주 아주 큰 가자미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신미가자미인데요. 5마리 한쪽이 굉장히 커서 이거는 한 2kg 좀 안되게 나가는 정말 광어만한 크기의 가자미가 들어가 있고요. 한쪽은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가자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작은 거 아니에요. 보시면 이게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신미갈치 오늘 저희가 좀 큰 사이즈로 경매를 받았고요. 그 다음에 많이 찾으시는 중하새우도 저희가 오늘 경매를 받았습니다. 오랜만에 안강망대에서 이렇게 중하새우를 좋은 걸 잡아와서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. 중하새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드시는데 이게 그 물에다 얼음에다 같이 해가지고 까시면 금방 까지시거든요. 이거를 딴 거를 냉동실에 얼려 놓으시면 뭐 스파게티 하실 때도 넣어도 좋고요. 그냥 이 채로 그냥 육수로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된장국에 넣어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드시더라고요. 약간 새우깡 맛도 나면서 새우 맛이 나니까 감칠맛이 좀 더 난다고 해야 될까요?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는데 가끔 중하새우를 큰 새우로 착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제 손에 보시면 좀 작은 사이즈의 새우를 중하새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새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젓갈용으로도 많이 쓰시고 김치 담을 때도 많이 쓰시고 이렇게 저희가 두 가지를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. 가자미 큰 사이즈하고 중하새우가 필요하신 분은 저희 완도수산으로 연락 주시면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저희가 아이스팩도 같이 넣어서 포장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착할 때 최대한 싱싱하게 갈 수 있도록 포장을 좀 더 신경 쓰고 있으니까요. 최대한 싱싱한 상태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금요일 보내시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